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킴입니다. 이번 영상은 작은 돌틈 사이나 화단 빈틈에 심으면 잘 어울리고 사계절 꽃이 피는 사계 패랭이 삽목해서 뿌리를 받아 이식 작업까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사계 패랭이를 삽목할 흙을 포트에 담아주세요. 포트 흙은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들시 보면 뿌리는 여기 있고 다 벌어졌습니다. 그럼 이게 벌어지면서 세력이 약해지거든요. 요게 내년까지는 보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내후년이 지나면 이게 넝쿨이 목질화 되면서 세력이 약해집니다. 꽃도 적게 피고 좀 느저분해지면서 보기가 싫거든요. 그런데 요런 걸 이렇게 벌어진 목질화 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약간씩 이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딱 자르면 묶음이 나오거든요. 요 약간 목질화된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여기 이렇게 폼을 냅니다. 그리고 요렇게 깊숙이 넣어주시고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금방 뿌리가 내립니다. 뿌리가 내리면 하단을 옮겨 심으면 됩니다.
사계 패랭이 꽃잔디는 옆으로 퍼지면서 크는데요. 옆으로 퍼지면서 땅에 닿는 부분이 뿌리가 새로 생길 만도 한데 뿌리가 저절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귀찮더라도 이렇게 삽목을 해줘야 뿌리가 잘 내립니다. 사계 패랭이 꽃잔디는 봄부터 서리가 내리는 가을까지 계속 꽃을 피우는데요. 겨울에도 날씨만 따뜻하면 드문드문 꽃이 핍니다. 사계 패랭이 꽃잔디는 덩치가 비대해질수록 꽃은 세력을 잃고 꽃이 적게 피는데요. 3년에 한 번 정도 새로운 꽃잔디를 교체를 해 주신다면 예쁜 꽃잔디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교체를 하면 손도 많이 가고 일이 많아질 수도 있고 금전적으로도 부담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한꺼번에 교체를 하는 것보다 삽목한 새로운 꽃잔디를 부분적으로 보충해 주신다면 항상 예쁜 패랭이 꽃잔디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삽목하는 방법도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그냥 바닥에 해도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꽃대도 지금 올라오거든요. 이런 데 보면 꽃대도 올라오고 이번에 화분을 씹으면 또 잘 번집니다.
뿌리가 새로 내리는 기간은 한 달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생존율은 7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신경 쓰신다면 100% 가능할 것 같습니다. 뿌리가 내리는 동안 흙이 마르지 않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뿌리가 편하게 뻗을 수 있도록 넉넉히 땅을 부드럽게 해서 심어주시면 알아서 잘 삽니다. 패랭이 꽃잔디가 잘 생육하는 환경은 배수가 잘 되고 어느 정도 햇볕이 들어오는 곳을 좋아합니다. 배수가 잘 되지 않는 곳, 필요 이상으로 물을 자주 준다든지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곳, 습한 곳은 패랭이 꽃잔디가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사계 패랭이 꽃잔디는 워낙 밀도 있게 빡빡하게 자라서 다른 잡초들이 잘 접근을 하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클로버 풀같이 생긴 갱이밥풀 때문에 환장합니다. 갱이밥은 넝쿨처럼 뻗으면서 크기 때문에 뽑아내기가 힘듭니다. 뽑을 때 패랭이 꽃밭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뽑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시로 제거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 패랭이 꽃잔디를 식재할 때 잡초를 모두 제거한 다음 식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계 패랭이 꽃은 진한 분홍빛의 꽃잎이 5개로 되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귀엽고 촌스럽지 않고 예쁘게 보입니다. 화단 빈 곳이 있다면 사계 패랭이 꽃잔디를 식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